제목 그대로야. 노후준비 남일이 아니지. 현재 추세대로라면 얼마 지나지 않아 노령층 절반이 파산한다는 기사도 보이지. 다시 역산해서 뒤로 돌려보자고. 그분들 물론 삶을 진지하게 바라보지 못한 분들도 있지만 현재의 노령층이 왕성하게 경제활동했던 시절은 지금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한국 경제가 활황이었을 때지. 지금의 30, 40 세대는 잘 모르겠지만 은행에 돈 맡기면 10%가 넘는 금리를 주던 시기였고, 취업은 웬만한 대학 나오면 대기업 입사 원서를 내가 구하려 다니는 게 아니고 졸업 시즌 때 교수가 학생들 가슴팍에 두세 개씩 쥐어주던 시기였지. 골라서 가라고. 그 시대의 세대들이 지금 파산층으로 전락한다는 소리다. 그럼 뭘까? 왜 그럴까? 돈은 돌고 돈다. 돌고 도는데 후진국과 선진국의 차이. 돌고 도는데 그 돈의 파이만 커졌을 뿐이야. 결국 가두고 아끼고 미래 같은 건 생각 안 했다는 소리겠지. 무서운 얘기지.